이거 봐요.
차량
짠! 이거 제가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. 오늘 비가 와가지고 제가 뭐 좀 사려고 이마트에 왔거든요. 제가 잠깐 돌아볼게요. 소세지다. 이거 봐요. 아침
820번 차량 차님께서 차량을 다른 곳으로 이동 주차해 주시.
500ml 부침가루? 아니 왜 다 팔렸지? 뭐 사야 될까요? 와, 씨, 요즘 손질도 돼 있어요. 짱 좋아. 오징어 넣어서 먹을 거예요. 아, 맛있겠다. 제 차 타고 드라이브 하는 건 어떤 것 같아요? 좋은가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가 오더라고요. 비 오는 날엔 뭐다? 파전이랑 막걸리! 근데 파전보다는 김치전을 좋아해서 저희 집 김치를 준비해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김치전을 만들 거예요. <laughs> 제가 막걸리도 준비했거든요. 근데 제가 술을 잘 못 먹잖아요. 그래서 술은 안 먹고 아침 햇살을 준비했어요. 이제 김치전을 만들어 가볼까요? 완성! <laughs> 이제 반죽 끝! 됐다. 잘 뒤집었죠? 완성했어요! 제가 만든 김치전, 그다음에 아침 햇살! <laughs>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저 지금 목이 너무 말라서 이거부터 먼저 마실게요. 엄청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다. 부침가루 말고 튀김가루를 쓴 이유가 있어요. 튀김가루를 쓰면 되게 튀김 부친 것처럼 되게 바삭바삭하거든요. 그래서 바삭한 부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징어, 젓가락질이 왜 안 되지? 먹을게요.
와, 와, 이거 제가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. 거짓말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. 대성공, 진짜. 제가 다음에 해드릴 수 있는 날이 있었으면 참 좋겠네요. 오늘은 비가 와서 비 오는 컨텐츠를 찍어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저는 김치전이 진짜 맛있어가지고 이거 영상 끝나고 또 먹으러 갈 거예요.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또 찾아뵐게요. 안녕! <laughs> 여러분, 이거 사면 되잖아요? <laughs>